세계적인 명산 북한산 매니아 2023년 10월 21일 토요일 오전 9시 43분 현재 여기 용출봉 571m에 등정하였습니다. 지금 용출봉에 등정하였는데, 의상봉 올라올 때는 비가 오더니 지금 맑게 또 개어가지고 아주 뭐 가을 날씨에 그 시술을 만끽하는 모습입니다. 아주 비 오는 그 후라 공기도 좋고 굉장히 뭐 시야도 좀 넓고 그렇습니다. 저 뒤에 보이는 것이 비봉능선이고 바로 저기 보이는 것이 사모바위고 하고 여기 지금 향로봉하고 비봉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북한산성이 보이는 거고, 바로 여기 뒤에는 여기로 올라가게 되면 용혈봉, 증취봉을 거쳐가지고 나울봉, 나한봉에서 좀 문수봉 능선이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. 여기는 그 의상능선이 돼가지고 설악산의 공룡능선이라고 할 정도로 의상능선은 굉장히 가파르고 난해하기도 하고 스릴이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많은 등산객들이 이 의상능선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. 여기가 용출봉, 지금 우리가 용출봉에 571m에 등장하고 했으며, 우리가 산성탐방지원센터에서 2.2km 된 산성탐방지원센터에서 지금 올라왔고, 대남문이 올라가게 되면 정문수봉 있는데 성수동암문이 있는데 대남문까지 2.4km가 남았다고 이걸 가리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용출봉 다음에는 용혈봉, 용혈봉이 582m, 그 다음에 증취봉이 593m.
그래가지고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여행 유튜브 고깔모자에서는 2023년 7월 10월 21일 오전 9시 45분 현재 용출봉 570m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.